마시면서 들으세요. 졸리시면 그, 이, 이런, 이제 바쁘신데 이런 시간 내기 힘드니까 졸리시면은 제가 강의하는 도중이라도 커피 한 잔 드시고 오시라고. 예, 우리가 그렇게 딱딱한 사람들은 아니니까. 예. 오후 되니까 이제 얼굴들이 다 익네요. 처음에는 저도 서먹서먹 했었거든요. 예. 그, 아까 이어가지고, 이 종자가 발화가 안 되는 거 원인을 알아야 우리가 처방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. 근데 이제 이 항상 모든 씨앗에는 땅에 떨어지, 떨어지자마자 발화가 돼버리면 그 나무는 종족이 번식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억제물질이라는 게 있어. 항상 어디든지 어떤 씨앗이든지 그 억제물질이 있어요. 억제물질을 제거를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그 억제물질을 제거하는데 아까 뭐 기계, 기계로 뭐 하든지 모래로 비비든지 그런 것을 제거를 시켜줘야 그 침투도 되고 억제물질이 떨어져 나가는 거죠. 아까 지금 종자 보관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, 그, 이 발화의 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돼요. 이게. 그래서 씨앗을 함부로 사면은 발화가 안 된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야, 호르몬제는 이제 오옥신 계열이 있고, 그 지베렐린 계열이 있어요. 근데 종자 발화에는 오옥신 계열을 쓰시면 안 돼. 예? 저, 지베렐린만 쓰시면 돼요. 지베렐린이 가장 안정되고 현재 휴먼 타파에는 최고 좋은 겁니다. 지베렐린 자체가. 지베렐린이 이십, 오십 밀리미터, 오십 밀리그램 그 캡슐로 되어 있는데, 그게 아마 지금 한 캡슐에 이천오백 원 정도 할 거예요. 동부에서 나온 것도 있고 요즘에 많아요. 옛날에 동부에서만 나왔었어. 동부학에서. 요즘에 많은데 그 지베렐린 중에 그 물에 타는 거, 그것이 캡슐로 되어 있는 건데 하얀 입자로 되어 있어요. 그렇게 생각하시고, 이제 휴먼이 타파된 아까 종자라도 이 환경이 불리면 재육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. 말라서 없어져, 야, 그런, 그 재육면 들어가더라도 이 수분이 없으면 말라서 비틀어져서 끝납니다. 그, 그런 상태는 수분 유지를 해주면 다음 해에 발화가 될 수가 있다. 그런 얘기예요. 이제.
그 수분 유지하느니 다시 로타리 치고 다른 걸 심어야지. 거기다가 다른 씨앗을 뿌리면 같이 나버려요. 로타리 친 자리에 다른 씨앗을 뿌리면 그 휴면 들어간 것이 같이 난다는 얘기. 그 자체가. 거기에다가 다시 파종하면 다른 것을 파종하면 안 되고 다른 것을 해야죠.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지. 그 충화처리라고 아까 몇 개월 동안 충화를 해서 그 배아가 성숙하는 과정이 필요하다. 이거 모르는 사람이 제가 알기로는 어, 묘목을 생산하는 분 중에 백 명 중에 어, 한두 명밖에 몰라요. 현재 충화처리라는 것을 몰라. 물론 뭐 그 이 기본 뭐 저장을 한다 그런 것은 알지만 왜 하는지를 모른단 말이에요. 왜? 배아가 성숙이 안 돼서 한다는 것을 알고 하시는 분이 몇 명이 안 되더라 이거예요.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, 저렇게 하니까 되더라, 그건 아니고 왜 저걸 하는가를 알아야 되는데 그냥 뭐 삼 개월 저장하니까 되더라 그런 거 말고 그 저장을 하니까 어떻게 되더라는 것이 원리를 알아야 돼요. 원리를 알고 하시는 분들이 백 명 중에 한 명도 없더라는 얘기예요. 최고급 정보를 지금 듣고 계세요, 여러분들은. 정말로. 나중에 종자 파종하고 묘목 생산하는 사람들 알려줄 수 있는 지식이라는 얘기예요. 이게 그런 뜻으로 하고, 어, 뭐 종자 발아 지금 전체적인 얘기는 했지만, 그 아까 우리 회원님 분이 그 묘목 심어서 성목으로 하시는 분은 이걸 배울 필요가 없지 않냐, 어, 그런 질문을 받았는데, 그 지금은 그렇죠. 그 당시에 한 사 년간은 안 해도 돼요. 그 나무가. 근데 그게 아니라는 얘기예요. 이 나무를 성목이 돼서 팔잖아요. 그러면 다시 사, 한 사 년 키우는 게 아니에요. 물론 밭대기로 팔 수 있지만, 밭대기로 안 파는 경우에, 밭대기로 안 팔면은 주당 한 삼만 원, 오만 원 더 받아요. 십오 점짜리만 팔았다. 전부 십오 점을 만들면 좋겠지만, 전부 십오 점이 나오는 경우는, 어, 우리 저 정도 되면 할 수 있지만, 보통 사람들은 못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십오 점짜리만 뺐어. 그러면 나머지 그 빼는 자리를 어떻게 할 거냐, 이거. 놀린단 말이에요? 그게 아니에요. 나중에 이제 그 묘목을 키워서 중목을 만들어서 그 나무가 팔린 자리에다 다시 꽂아요.
근데 삼천 평만 하면은 그 뭐 평생 그 이 수확이 나오는 매년 그 농장을 만들 수가 있어. 순환 판매를 계속 하는 거예요. 느티나무 심었다 그러면 느티나무만 그냥 백 년도 팔 수 있어. 그 밭에서. 해마다. 한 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니고. 그 나무들을 꼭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무슨 말이냐면, 아, 천주 심어가지고 천주 팔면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. 예? 그러면 만주 심었으면 평생 못 팔지? 밭으로 팔아야 되니까? 아니요. 그런 것은 아니란 말이야. 십오 점짜리만 쭉 빼내고 그 자리에 사, 오 점짜리 갖다 꽂는 거죠. 그럼 사, 오 점을 내가 만들 수 있는 시간들이 앞으로 사 년 동안 있지 않냐 이거지. 그러면 이제 파종도 해보고 다 하게 돼 있습니다, 이거. 예? 아는데 안 해? 근데 모르면 못하지만 다 하게 돼 있어요. 파종도 해보고 묘목도 만들어보고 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시간에 나는 사, 묘, 묘목 좋은 거 사가지고 종목 꽂고 팔고 끝날 거야. 그런 환상적인 생각을 갖지 마시라고. 예? 그건 환상이에요. 실전에 가보면 전부 다 하고 있어. 파종도 해보고 삽목도 해보고. 아까 누가 저 우리 그 마, 마린보이님인가? 그 아로니아 다섯 주 사가지고 삽목 벌써 해봤더만. 이렇게 하게 돼 있다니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, 이 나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면은 그건 정, 나중에 정말 후회하게 돼 있어요. 잘 들으시라고. 그 이제 이쪽 그 내용이 이 휴먼타파 내용이에요. 이게 휴먼 타파를 시키는 건데, 그런 것도 지금 저장, 이게 저장하는 거하고 호르몬 처리하고 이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. 아까 그 후숙을 시키네, 충화를 시키네, 그런 것들이 그 다 그 같은 맥, 맥이라는 얘기죠. 맥상에. 억제물질 제거법이라고 있는데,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수만 가지가 있어요. 거피를 제거시키는 방법이에요. 그래가지고 뭐, 어, 이제, 락스 같은 걸로 제거를, 락스가 약간 산기가 심하거든요. 이 산이라는 것은 부식을 시키잖아. 산이라는 것은 그 모든 물질을 녹이는 것이 산이거든요. 락스에 산이 많아요. 그래서 그 종피, 종피에 있는 이물질을 제거를 시키는 역할을 해요. 산이. 락스 같은 거나 그런 걸 쓰면 그 뭐 모래로 문질러도 거피가 찢어지니까 없어지니까 되는 것이고, 이제 그런 방법이 있는데, 이제 염산 같은 거 아주 두꺼운 거, 그런 거 염산으로, 염산하고 물하고는 잘 섞이거든요. 그 비율을 맞춰서 뭐 담가놓는 동 종피만 속의 것이 염산을 다 하면 끝나버리고 종피만 제거하는 방법도 있고, 뭐 그 탈수기에다 돌려가지고 탈수기다 돌려가지고 종피를 제거하는 방법도 있고, 이제 가정용 정미기로 깎아버리는 방법도 있고, 이제 그런 방법들은 많이 있어요. 각자 편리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돼. 억제물질 제거하는 방법은 특별한 것은 없어요. 그 일반 옛날부터 그래왔고, 그리고 이제 종피가 두꺼운 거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후숙이 안 되고 충화 처리를 안 하면은 그 발화가 안 되는 거하고 차이가 틀리다는 거. 그 이 종피, 종피가 두꺼운 것은 이제 이팝나무 같은 경우는 아주 두꺼워요. 근데 그것은 종피만 제거하면 바로 삼 일 안에 발화시킬 수 있다는 거. 그런 것을 아시면 돼요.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종피를 제거해도 발화가 안 되는 것은 또 있어요. 그러니까 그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서 필기하실 거는 한 필기하시고 넘어갈게요. 질문 받을 거는 받았고, 여기서. 그거 너무 간단한 거잖아요, 내용이.
그 이팝나무는 이 년 발아하는데,
예, 이 년 발화인데, 왜 이 년 발화냐면, 종피가 삭는 시간이 있으니까.
그럼 이 년 발아 하려면 그 종피를 뭘로 제거하니?
예, 이팝나무 딱 깨가지고, 그, 콩나물처럼 하면 삼 일 만에 발화돼요.
껍, 껍질을 깨가지고
껍질을 깨서 발화를 시키면 삼 일 만에 발화가 돼요. 콩나물처럼.
깰 때 뭘로 깨는 게 가장?
음, 자유로. 그 깨는 방법은 뭐 자유죠. 그래서 이제 특별한 방법은 없고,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가정용 정미로 깎든지, 어, 뭐, 벤치로 잘, 조금씩 깨주든지, 발로 밟든지, 여러 가지 방법은 있죠. 예. 방법은 저, 뭐, 저는, 그 방법은 개발을 하셔요. 더, 현재보다 더 좋은 방법은 많이 누구든지 만들 수가 있어. 이게 지금 여기서 저 종자 발화촉진법에서 배울 것은 배의 후숙을 알아야 돼. 그것만 알면 돼. 후숙. 종피 깨는 것은 아무 기술이 아니니까 배를 후숙시킨다. 이것만 개념만 아시면 돼요. 여기서 뭐 글은 많은데 글은 많은데 이거 뭐 이 온도관리 저 십오 도하고 십팔 도씨, 예? 어, 식물이 이, 그쪽에서 발화가 잘 되는 식물이 있고, 예? 어, 낮에 그, 온도가 이십이 도, 이십 도 정도 돼야 발화되는 식물이 있는데, 현재까지 이, 이 자료는 없어요. 어떤 식물이 어떻게 된다는 것은 자료는 없는데, 어, 아로니아 같은 거는 십삼 도에서 십팔 도라고 딱 나와 있더라고.
그 온도가 십삼 도, 십오 도에 발화가 잘 된다. 그 날씨가 더우면 그런 것들은 자버린다. 이제 그런 개념을 알고 있어요. 그, 이제 입구병이라고 있어요. 항상 그 종자라는 것은 싹, 싹이 나오면 이 세균이 연하니까 싹 자체가 너무 연하기 때문에 그, 이 세균이 달라듭니다. 그럼 목잘루병이라고 이게 전문 입구병이라고 그게 똑같은 얘기예요. 그러면 살균제를 뿌려주시면 일단 새싹이 올라와서 지금 인터넷 보면은 그 소나무 발화시킨 산에 소나무 씨앗.